에너지 발전에 새로운 패러다임이 도래했습니다. 친환경성과 안정성을 모두 충족시키는 에너지원 수소. 수소를 중심으로 재편되고 있는 세계 경제 질서. 그 변화의 선두에는 두산 퓨얼셀이 있습니다. 우리의 에너지가 세상을 움직이는 원동력이 됩니다. 수소에너지의 글로벌 리더가 되다. 우리는 두산 퓨얼셀입니다. 천구백육십구 년 나사의 아폴로 우주선에 연료전지를 공급한 미국 유티씨사의 기술력을 바탕으로 이천십사 년 미국 씨이피사 인수로 퓨얼셀을 출범하고 이천십칠 년 익산 공장 준공으로 생산량을 확대, 누적 수주 백 메가와트를 돌파하였으며 이천십팔 년 세계 최초 최대 부생수소 연료전지 발전소, 대산 그린에너지 수주 등 다양한 분야의 에너지 솔루션을 제공함으로써 이천이십 년 누적 수주 오백 메가와트를 돌파하는 신화를 만들었습니다. 우리는 고객의 신뢰를 최우선으로 생각합니다. 두산 퓨얼셀의 연료전지는 수소와 산소의 전기 화학 반응으로 생기는 화학에너지를 직접 전기에너지로 변환시켜 오로지 전기와 열, 그리고 순수한 물만을 생성합니다. 특히 연료를 개질한 수소를 바로 사용하므로 가스 저장으로 인한 사고 위험이 없고 다양한 보호장치를 완비해 안전하고 안정적인 발전이 가능합니다. 두산 퓨얼셀은 연료전지 발전 시스템의 안전성 확보를 위해 설계에서 제작, 품질 관리까지 다수의 인증과 국제표준을 취득하였으며 미국 캘리포니아 환경청의 청정기기 인증서를 취득함으로써 무공해 연료전지로서의 그 성능을 입증했습니다. 또한 제품 설치 단계를 비롯 상업운전 기간에도 전기안전공사, 안전보건공단 등의 정기적인 법정검사를 통하여 안정성을 검증받고 있습니다. 우리는 고객 중심의 가치를 창출합니다. 두산 퓨얼셀의 수소 연료전지는 고객의 수요 변동에 따라 공급량을 조절하는 유연 전원을 갖추어 수요 변동에 즉각적으로 대응할 수 있는 발전원입니다. 대표 제품 퓨얼셀 모델 사백 하이드로젠은 순수소 활용이 가능한 국내 유일한 발전용 연료전지로 연소 반응이 없어 일체의 오염물질을 배출하지 않아 친환경 에너지 솔루션으로 자리매김을 하고 있습니다. 특히 좁은 면적의 복층 구성이 가능하여 도심지에도 효율적으로 설치할 수 있습니다.
이외에도 도시가스로 발전하는 엠 사백 엔지, 엘피지와 엘엔지를 사용하는 엠 사백 엘피지 엔지 듀얼 모델들은 수소 인프라가 갖춰졌을 때 언제든지 수소를 연료로 하는 모델로 개조해 활용할 수 있으며, 수소, 전기, 열을 동시에 생산 가능한 Tri-gen 모델은 수소차, 전기차 충전소 등 활용성이 높은 제품입니다. 두산퓨얼셀의 연료전지는 스마트팜, 관광 온천, 지역난방, 병원의 기저부하 및 백업 전원용 등 다양한 어플리케이션으로도 활용이 가능합니다. 우리는 지속가능한 성장을 추구합니다. 두산퓨얼셀은 도심 친화적인 깨끗한 에너지로 국내외 지역 난방과 도시에너지 공급의 핵심 역할을 해오고 있습니다. 에너지 융복합화 한국 초저온 평택오성 연료전지는 엘엔지 기화 과정에서 발생하는 냉열을 추출하여 냉동창고에 활용, 냉열 생산 후 기화된 천연가스는 연료전지 발전을 통해 평택 지역 이만 가구에 전력을 공급하고 있으며, 세계 최대 복층 연료전지 발전소 부산 그린에너지는 총 칠십 대 삼십 점 팔 메가와트의 설치로 해운대 신도시 지역 약 사만 이천 가구에 온수를 공급합니다. 세계 최초, 세계 최대 오십 점 일육 메가와트 규모의 대산 그린에너지는 석유화학 공정에서 발생하는 부생수소를 연료로 사용하는 상업용 연료전지 발전소의 첫 사례라는 점에서 더욱 의미가 있습니다. 이 밖에 국내 랜드마크와 주거지에서 다수의 공급 실적을 보유하였으며, 뉴욕 원월드 트레이드 센터, 영국 국제전시장, 병원 등 해외에서도 완벽한 청정성과 안전성을 자랑하는 연료전지를 만날 수 있습니다. 전 세계 공급 실적 일 위. 두산퓨얼셀은 세계 최고 수준의 수소 경제 선도 국가로의 도약이라는 비전을 갖고 대한민국 수소에너지의 미래를 선도하는 친환경 기업이 될 것입니다. 수소에너지 글로벌 넘버원 플레이어 두산퓨얼셀.